녹화해야 돼. 이거 뭔 소리야?
아, 제주도를 좋아하는 만큼
응. 응.
나를 조금 더 좋아해줬을까 이 질문 이 말이죠.
아, 제주도를 오빠가 제주도민이라는 거에 더 매력을 느꼈을까?
제, 조금
어, 그럴 수도 있어.
맞죠. 그걸 말한 거예요.
거기 더 약간 호기심이 생겼지. 와, 신기하다.
예, 맞죠.
어, 네, 그렇죠.
그럼 제주도민 흔하지 않으니까 그거.
그러니까, 그렇지. 제주도민이어서 살아가는 건 아닌데? <laughs> 진짜. 뭔 말인지 알지?
어, 알아.
알지, 알지. 우리 계단 여기로 올라가 볼까? 이 다음에.
응.
조금 재밌다. 아, 너 올려줘.
봐봐, 내 말 잘 들어.
응,
아까 그분은 여자분이 점프해서 올라가신 거야.
응.
유주도 점프하면 나 올라올 수 있어. 나 올라가지 말라고 한 적 없어.
진짜? 아, 나 올라가고 싶은데 너무 자신 무서워. 다치면 어떡해?
안 다쳐.
아, 저기 어떻게 올라갔지?
그 몰라. 이거 아니 어떻게 올라왔지? 그냥 점프하니까 순식간에 어깨 위에 있었어.
<laughs> 원숭이가?
어떻게 한 거지? 아니 버틸 수 있는데 유진이 점프해봤자 여기 이렇게 매달린 게 끝이었는데.
<laughs> 보일 수 있어? 어. 오빠가 이렇게 해줘. 오빠가 이렇게 해줘.
아니 근데 저번 점프하니까 단번에 도약해서 여기 올라가더라고.
어. 우리 한번 연습해보자. 연습해보는 거야.
하늘 보는
<laughs> 연습해.
여기서? 여기서 하자고?
여기 하나. 여기 노란색 이쁘다.
알았어, 올라와.
좀 더 숙여. 좀 더 숙여. 좀 더.
해봐.
신발 벗고 간다?
어, 점프해봐. 단번에 올릴 수 있어. 어떻게 올라갈 거야?
어?
어떻게 올라갈 거야? 일단
뭐 이게 벗어. 어, 진짜다?
응, 잠깐만. 해봐. 해봐. 어떻게 올라갈 건데?
숙여봐.
잠깐만, 어디 올라갈 건데 말해.
점프한다? 여기로, 여기로. 맞아?
엉덩이 여기 할 거야?
여기, 여기로 하나?
어. 아니, 일단 점프해서 발 여기 밟고 다시 매달려.
어, 어, 어.
일단 내가 올려줄게. 잠깐만, 산 좀 잠깐만.
어. 아, 괜찮아. 아니, 지금. 아, 지금 괜찮아.
알았어.
하나, 둘, 셋.
아니, 유지.
와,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너 숙여, 괜찮아, 숙여봐. 하나, 둘, 셋.
아, 이거 유지가 중심을 잡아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앉아봐.
어, 어.
야, 잠깐만.
사랑한다고.
이거 나만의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이거 나만의 문제 아니야.
아니, 옷이야.
이건 유진의 무게 중심 잡기의 문제야. 맞지?
맞아.
이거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야.
내가 47kg에서 와야 될 것 같아.
알았어.
가자. 아, 재밌다. 그치? 아, 신발 다.
웃으면서 지나.
재밌다, 그치?
아, 그러면 영상을 보고 누가 잘못인지 한번 판단해보자. 어떤 게 문제지?
오케이, 그래, 좋아. 영상 방도 가자.
그래.
빨리 47kg 됐으면 좋겠다, 그치?
어. 진짜 407, 5kg 살찌한 거야?
어, 47kg, 40, 400kg.
자.
어, 푸딩에 라면 올렸네? 이런.
아유, 옷이 묻었다.
어머.
<laughs> 어떡해, 어떡해.
라면 났어. 왜 여기 안 묻었지? 피가 안 나는 건가?
와, 어떡해. 이거 뭐야. 이 땅을 어떻게 내렸대. 진짜. <laughs> 나, 아니야?
아, 괜찮아. 내가 세게 타면 돼.
여기도 묻었잖아.
등에 묻었어?
이거 등에 안 묻었어.
등에 안 묻었지?
어. 그 목에, 목 뒤에. 손에, 이거 뭐, 모래가루가 너무 이상하다. 그치, 느낌이.
어.
이거 뭐 여기 올라가야 돼. 고주판 아니야. 좀 이따 물티슈 닦자. 어.
아, 벗고 그냥 확 털고 가.
어, 그래, 좋아. 털어서 안 될 것 같아. 물티슈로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야, 그거 새끼. 어떻게 말해? 죽으려고 새끼 말.
나머지 못 써야겠다.
아용. 어, 여기, 우와! 털어줘.
이거 완전, 이거 방금 묻은 거야?
아니, 몰라.
그거? 왜, 아니, 이거 이준이도 묻은 거야.
여기도 묻었어. 나도 묻었겠지?
안 보일 뿐이야.
맞아, 나도 안 보이네. 올라가서 물티슈로 닦자. 손도 찝찝하다. 손 씻자. 아이고.
영상 봐보자.
그래? 재밌겠다.
어.